안녕하세요, 마루맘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단호박죽을 좀 해보려고 그래요. 근데 제가 지금 앞에 단호박 손질하는 거하고 이렇게 속 꺼내는 거 그런 장면을 깜빡하고 촬영을 못했네요. 단호박을 깨끗이 솔로 겉에 표면을 닦아주시고요. 그리고 속 안에는 이렇게 수저로 속씨를 다 발라내시면 돼요. 그래서 최대한 작게 잘라서 솥에 지금 찹쌀 씻어서 찹쌀하고 지금 단호박하고 같이 끓여줄 거예요. 근데 대신 찹쌀을 한 30분 정도 불려줘야 되니까 불린 후에 끓이기 시작해 볼게요. 단호박 3개, 그리고 찹쌀 종이컵 1컵 지금 푹 삶고 있어요. 20, 30분 정도 삶은 상태에서 물은 이게 충분히 다 담길 정도로. 그리고 이왕이면은 솥을 좀 큰 솥을 사용해 주세요. 그리고 저는 껍질을 안 벗기고 해요. 이 모든 과일이나 뭐 감자, 고구마도 그렇다시피 호박에도 껍질에 영양분이 더 많다고 해서 씻을 때 수세미나 칫솔로 구석구석 골고루 깨끗이 닦아주시면 뭐 껍질채 이렇게 넣고 하는 게 더 저는 맛도 좋고 영양가도 더 높을 것 같아서요. 충분히 다 이렇게 끓으면, 지금 끓은 상태에서 제가 물을 조금 부었거든요. 충분히 다 끓으면 집에 이 도깨비 방망이 다 있으시죠? 없으시면은 이거를 식혔다가 믹서기에다 갈으시면 되고요. 도깨비 방망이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불을 약간 줄인 상태에서 이렇게 갈아주시면 돼요. 찹쌀하고 호박이 같이 갈리고 있죠? 이거를 갈을 때 너무 곱게 갈지 마세요. 찹쌀에 약간 오돌토돌한 그 씹는 맛이 남을 정도로 가루처럼 갈지 마시고요. 그릇도 안 버리고 이거 하나에다가 그냥 초간단으로 할 수 있는 단호박죽입니다. 이렇게 어느 정도 갈렸을 때 소금을 한 스푼이 조금 안 되죠? 한 스푼이 좀 안 되게. 소금하고 설탕량은 적당히 드시는 분들이 조절하시면 되고요. 소금을 이렇게 반 스푼 정도 넣으신 상태에서 이제 완전히 끓을 때까지 계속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계속 이렇게 저어주세요. 눌지 않도록.
잘 갈아졌죠? 이렇게 찹쌀하고 호박을 같이 넣어서 삶아버리면 이렇게 그릇도 안 버리고 한 솥에서 한꺼번에 그냥 모든 게 다 해결이 돼요. 호박죽이 잘 끓고 있어요. 소금은 아까 반 스푼을 넣었고요. 이제 드실 때 그릇에다 덜어서 설탕은 조금 첨가해 주세요. 끓일 때나 이렇게 보관용으로는 설탕을 넣으면은 드실 때 다 드시기 전에 다 삭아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드실 때 설탕은 첨가해 주시기 바라고요. 이렇게 해서 한 10분 정도 더 끓여 보겠습니다. 다 완성된 호박죽입니다. 색깔이 노랗지 않아서 조금 당황스러우시죠? 껍질을 다 넣기 때문에 영양가 있는 단호박죽이라고 생각하시고 맛있게 드시면 되는데요. 옆에 설탕하고 소금을 같이 첨가했어요. 드시는 분 식성에 따라서 적당량 첨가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더위에 호박죽 맛있게 끓여 드시고 무더위 잘 이겨내세요. 감사합니다.